동명대학교 교직원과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 김기현 의원입니다. 동명대학교 제10대 전호환 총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평소 존경해 오던 전호환 총장님께서 이번에 동명대를 이끄시게 되었다는 소식 듣고 정말 반가웠습니다. 열정과 투지가 넘치는 전 총장님께서 우리 동명대학교에 새로운 활력과 변화를 가져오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전호환 총장님께서는 부산대 총장 재임 시절부터 대학이 잘 돼야 지역이 산다는 대학 중심 지역 균형 개발론을 강조해 오셨습니다. 동명대학교는 부산, 울산, 경남 발전의 핵심입니다. 앞으로도 인재 양성으로 부울경 산업에 활력을 넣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동명대의 혁신과 발전은 역량을 강조하는 Do-ing 대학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어떤 세상이 와도 도전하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개인의 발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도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패기에 찬 젊은이들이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동명대학교가 그 중심에 있을 것입니다. 동명대학교의 건성을 기원드리면서 다시 한번 전호환 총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